아, 저희가 고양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 나와 있는데 이 선수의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여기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현재는 이제 포항 스틸러스에 있다가 지금은 사회복무요원으로 열심히 복사도 하고 <laughs> 예, 뭐 그런 지금 일을 하면서 또 이제 K4 리그 고양 KH의 어떻게 보면 단독 선두 질주를 이끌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아, 그럼요. 예. 예. 파쇄도 하고 <laughs> 도장도 찍고. 예. <laughs> 네. 아, 그럼요. 예. 에이스죠.
포항을 잠시 떠나면서 포항의 미남 계보가 끊겼다.
예.
오늘은 저희가 전민광 선수를 모시고 본격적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고양 KH에서 사회복무요원으로 선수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포항 스틸러스 이제 소속에 있다가 지금 잠시 임대를 와 있는 상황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혹시 괴랜드라는 표현 아시나요?
알고 있지.
<laughs> 요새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궁금해요.
요새요.
예.
요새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시즌이 지금 계속 있다 보니까 주말에는 이제 경기하고 주중에는 또 훈련과 근무를 이제
예. 네. 예.
아, 예.
같이 경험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사회복무요원으로 지금 일단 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정확히 어디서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지금 김포에 이제 거주하고 있는데 이제 그 행정복지센터,
예.
예. 옛날
아.
예.
동사무소죠. 예, 예, 예.
네네네, 그쵸. 동사무소에서 이제 민원팀의 이제 보조 업무인데 사실상 제 역할이 좀 크더라고요.
예.
예.
약간 느낌이 오는 게 악성 민원인을 막는 그런 역할 아닙니까, 혹시? <laughs>
그쵸. 또 민원인의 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우편 이런 것들 또 제가 없으면 좀 안 돌아가는 좀 신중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 이 본인의 그 역할 비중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포항 시절의 본인의 역할과 복무지에서 본인 역할 중에 뭐가 더 무게감이 더 있냐?
예.
<laughs> 질문이 포항 시절이랑 근무지에서요?
예.
전자죠. 그래도 또 포항, 예.
아, 포항. 아, 나는 포항의 에이스였다. <laughs>
예.
제가 말이라도 예, 그렇게 또
예. 아니, 포항에서는 우편물을 나눠주거나 이런 역할을 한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예.
예.
거기서는 이제 공을 나눠주고, 이게 공을 배급하고 이런 역할을 또 이제 수비에서, 예.
그쵸. 공 잘 주고 또 뭐 어려운 것도 막고 이렇게
오는 거 맞고.
예.
하는 거니까.
예.
원래는 상대팀의 외국인 선수를 막다가 지금은 민원인들을 막는 역할을. <laughs>
맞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K4 리그로 올 때 그래도 여기저기 뭐 수도권에 K4 리그 팀들이 많잖아요.
네네.
그 중에서 고양 KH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감독님, 네, 감독님이 이제 여기 고양 KH 이제 그 전에도 이제 배성재 감독님 저는 이제 알고 계셨거든요. 예.
그래요?
오신다고 하고 또 그리고 이제 연락도 해주셨고, 예, 그리고 집도 가까워.
네. 아, 그래요? 아, 예, 예, 아, 예.
<laughs> 예, 집도 가까웠고 지원을 많이 해준다라는 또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 예.
지금 이렇게 K리그에 있다가 K4 리그에서 이렇게 뭐 이제 뭐 병역 문제 때문에 이렇게 뛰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분은 오니까 굉장히 좀 의외더라, 좀 놀란 부분 좀 있나요?
그러니까 열악한 부분도 있는데 고양 KH에서는 최대한의 이제 선수의 편의를 봐주려고 되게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노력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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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또 쟁쟁한 선수들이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좋은 선수들도 너무 많이 있고, 박원재 선수도 있고, 그쵸, 그쵸.
예. 어떤 선수가 있죠? 예, 전북에서 뛰었던. 예, 예.
원재, 그리고 수환이, 동혁이,
예, 저기 아챔에서 또 기가 막힌 골을 넣었던.
그쵸, 그쵸.
예.
예.
수환이, 동혁이, 치원이, 의현이 뭐 많아요.
예, 예. 예.
슬찬이, 이슬찬,
예.
아, 예.
예.
정희용, <laughs> 해병대.
예. 해병대 지금. 예. <laughs> 예.
이렇게 많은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 진짜.
사실상 K리그 팀입니다.
여기서 잠깐 질문.
<laughs> 예.
정의용 선수는 팀 내에서도 이 해병대 부심이 있습니까?
예.
아니, 뭐 훈련을 이제 하러 오면은
예.
예.
뭐 근무를 끝나고 오잖아요.
예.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옷을 갈아입고 와도 되는데 군복을 입고, 예, 명찰에 군화 신고 저기에서 다 이렇게 걸어와요.
<laughs> 빨간 명찰? <laughs> <laughs>
그리고 굳이 우리들 앞에서 옷을 갈아입어요.
사회복무요원 앞에서.
예.
<laughs>
아, 그쵸, 이제. 근데 희용이는 저희를 조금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 왜 그래요? 막 이러면서 자기 해병대라고, 예, 해병대라고.
나는 해병대다. 예, 예. 해병대 상근이죠.
그쵸, 그쵸.
예.
해병대 상근.
예, 예, 예. 몇 시에 퇴근? 6시 퇴근하나요?
예, 6시 퇴근이요. 몸적으로 일단 피로감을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여기 와가지고. 근무를 하고 바로 이제 훈련을 하고 이제 이게 일상이 이제 되다 보니까 확실히 좀 근육도 그렇고 좀 몸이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예. 예.
예.
포리그에서 경기를 하면서 지금 압도적인 선두잖아요.
아, 네, 그쵸. 지금 1위를 계속 하고 있죠. 예, 21승?
21승.
야.
예. 그러니까 K4의 바이에른 뮌헨이에요, 지금.
아, 그쵸. 예.
<laughs>
경기력은 어쨌든 여기도 리그가 뭐 만만치 않고 해보니까 근데 저희 팀 선수들이 진짜 뭐 1위를 하고 있는 이유도 그렇고 좋은 선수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이렇게 상대를 하면은 뭔가 소유나 그런 점유율이나 이제 이런 게 저희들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좀 그렇게 막 어렵고 그렇게 그런 경기는 많지는 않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물론 어려운 경기도 있죠.
예.
그러니까 예, 그런 상황도 있고.
얼마 전에 한번 진 것도 있고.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좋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뭐 뒤에서 열심히 제 할 거 열심히 하면서.
예. 그럼 수비는 좀 편하지 않나?
아, 그러니까 진짜 그런 이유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공격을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수비를 비중이 많이, 예, 없기도 하고 또 그러다가 또 이제 또 역습 맞아버려 날라오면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잘 하고 있어야죠.
날라오면, 예. 아.
아니, 김기동 감독의 사랑을 또 듬뿍 받았잖아요.
아, 예, 감사히 듬뿍 받았죠.
예, 예. 근데 김기동 감독님이 좀 선수들한테, 왜냐면은 되게 명장으로서도 잘 알려져 있지만 막 욕도 잘하고 경고 받지 마 이 새끼야 막 이런 것도 잘하고
아,
아이, 씨발, 임상협이 막 이런 거 하고.
예.
<laughs>
그런 감독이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좋았어요. 선수들한테 되게 진짜 좀 편하게 이렇게, 그치만 무게감은 진짜 확실히 있으시니까 그런 것들을 되게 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예. 김준호 선수랑 같이 이렇게 했을 때 감독님 흉보거나 이런 거는 <laughs>
준호야, 뭐 먹고 싶니? <laughs>
아, 주로 그런 식으로.
준호야, 뭐 형 결혼한다. 근데 뭐 아버님 데리고 오실 거니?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 감독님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기보다는 돌려서 이렇게.
근데 또 그날 준호가 또 생일이어가지고.
아, 전민광 선수 결혼하는 날.
알겠다. <laughs>
<laughs> 감독님 오셨나요?
감독님은 또 못 오셨어요.
아, 그래요?
예.
축의금은 좀.
그 누구보다 두둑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아, 야.
아. 아.
미담입니다, 이거. 저 진짜, 예, 놀랬습니다, 진짜.
<laughs> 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래도 또 감독님이니까, 또 소속된 선수니까 어느 정도 뭔가 생각은 뭐 안 해봤지만 뭐
예. 예.
예.
예.
한다라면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뭐, 진짜, 나 좋아하시는 거야.
예.
뭐지?
<laughs> 그래요?
진짜 못 오시는 게 마음에 걸리셨나? 와, 이 정도? 예.
아.
아.
명장인 데는 다 이유가 있다.
<laughs> 명장은 축의금으로 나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아니지만 한 부분인 거죠.
<laughs>
예.
근데 지금 전민광 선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야, 이거 좀 너무하다 싶어요.
예. 어떤 게요?
딱 지금 연락하는 사람들 딱 리스트를 뽑아보니까 잘생긴 사람들끼리만 지금 연락해.
예.
임상협, 전민광, 허용준, 신진호.
예.
그러니까 포항에서 미남 소리 듣는 사람들끼리만 지금 어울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야, 저 연락 많이 해요. 뭐 광훈 형도 연락 많이. 잠깐, 이 얘기가.
<laughs> 광훈이요.
이게, 그러니까 광훈 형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광훈 형도 연락. <laughs> 잠깐만, 나 당한 것 같은데?
또
연락 많이 해요, 진짜로.
광훈이 형, 저 하창래 뭐 이런 뭐 이렇게.
창래도 연락.
<laughs>
진짜 광훈 형, 나 진짜, 저 광훈 형 진짜 좋아해요. 예.
예.
고양 KH에서는 뭐 아직 왜냐면 좀 모르는 선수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선수 좀 주목해 보면 좋겠다라는 뭐 실력적으로나 아니면 또 외모적으로나 좀 이렇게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요.
예. 어린 친구들 중에 좋은 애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강준혁 선수라는 선수도
예.
그 키 좀 작고.
예, 키 작고 사이드백으로
예, 예, 예.
이게 실력인가요, 외모인가요, 지금?
연대 실력.
<laughs>
실력.
아니 지금 자꾸 채팅창에 전민광 선수 전역 언제냐는 글이 자꾸 올라와서 아예 그냥 전민광 선수 소집 해제는 내년 12월입니다 하고 고정을 시켜놓으려고요.
예. 아,
예.
고정해주세요.
예, 12월 며칠이에요?
<laughs>
12월 9일입니다.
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2월 9일이면 와, 예. 뭐 올 시즌 이렇게 뭐 남은 경기에서의 좀 각오 한 말씀 해주신다면.
남은 경기 이제 5경기로 이제 알고 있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저희는 진짜 우승을 할 거고 해야 되고, 그러려면은 그냥 이제 계속 5경기 다 이제 준비를 잘 해야죠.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좀 이제 개인적인 바람은 이제 좀 안 다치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이제 안 다치고 잘 하고 있고
네.
예.
선수는 부상이 제일 그거니까.
예.
그리고 팀 분위기도 너무 좋고 하니까 조금 이제 사회복무 요원이지만 조금 그래도 행복한 시즌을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마무리를 좀 잘 할 생각입니다.
어.
아.
<laughs> 내년에도 이제 제가 어느 팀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도 저는 우승을 하고 싶어요.
예. 예. 어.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물론 조금이라도 이제 제 몸 관리도 이제 잘 하면서 그렇게 이제 좀 잘 우승을 하면서 좀 몸을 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네.
근데 만약에 팀이 좀 뭐 또 K4 리그지만 막 뭐 하위에 있거나 막 못 이기거나 이러면은
어. 예.
그렇잖아요. 예.
본인 스스로도
예, 좀,
예, 마음도 무겁고.
이제
예, 좀 마음도 무겁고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할 때쯤 이제 더 자주 이제 감독님 저 제대합니다 이렇게 연락도 드려야 되고, 저 잊지 말아주세요.
어. 준호야 나 제대한다.
<laughs> 예, 그러려면 우승하고 있습니다, 뭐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고, 제가 몸 관리를 잘 해야죠.
<laughs> 예, 예. 그러려면 예, 예. 어, 어, 아.
그런 김에 마지막으로 자, 김기동 감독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자세가
감독님,
예,
달라지네요.
예,
<laughs>
예.
감독님 뭐 풍성한 한가위 잘 보내셨는지요? 예. 당진에 제가 뭐 선물 가지고 찾아뵀었어야 되는데 어제 경기 잘 봤고요. 되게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응원하고, 진짜 아까도 얘기했는데 왜 명장인지 저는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예.
아, 예.